사람이 토끼를 낳았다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토끼 같은 자식이란 뜻이겠거니 싶지만 토끼처럼 귀여운 아이를 낳았다는 뜻이 아니라 정말로 사람이 토끼를 낳은 사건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람이 토끼를 낳았는지, 이 사건으로 얼마나 나라가 들썩이고 의학이 바뀌었는지 알아볼까요? 1726년에 영국이었습니다. 서리주에 있는 고덜밍이란 조용한 마을에 사는 메리 토프트는 20대 중반의 여성으로 남편 조슈아 토프트와 아이를 낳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8월의 어느 날 메리는 형체를 알 수 없는 핏덩이를 유산했고 3주 뒤에도 비슷한 핏덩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곤 얼마 뒤인 9월 27일 갑자기 또 심한 복통을 호소하더니 이상한 핏덩이를 출산하였습니다. 마치 돼지 내장과도 같은 물체였죠. 산파였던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낳은 걸 보고 동네 의사이자 30년 이상 산파로도 활동해온 존 하워드에게 이상한 동물 같은 걸 낳았다고 전했습니다. 하워드는 처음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몇 차례 연락이 오자 그는 곧 메리 토프트를 보러 왔고 얼마 후 메리가 돼지의 내장 같은 뭔가를 더 낳는 걸 확인했습니다. 하워드는 별 희한한 일을 다 본 하루였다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메리 토프트의 희한한 출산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10월 초가 되자 메리는 고양이의 머리와 발을 달고 있는 토끼를 낳았고 그 뒤로는 토끼를 계속 낳았습니다. 이제 존 하워드는 정말 정말 관심이 많아졌죠. 메리는 그의 의학 인생 중 만난 가장 흥미진진한 환자였으니까요. 맨날 이런 시골에 있으면서 런던의 의사들이 특이한 케이스에 관해 자랑하는 걸 듣기만 했는데 내게도 드디어 흥미로운 사건이 싶었는지 하워드는 곧장 런던의 여러 귀족과 의사들에게 편지를 보내 메리의 이야기를 늘어놓았습니다. 동네에서는 메리 토프트의 이야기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존 하워드가 표본으로 만들어둔 메리의 아이들을 확인하러 구경 왔습니다. 데일리 저널에서는 1726년 11월 14일에 이 사건을 일면에 소개했죠. 길퍼드에서 신기하면서도 사실로 확인된 뉴스가 도착했다. 고덜밍에 살며 남편과 두 아이를 둔 가난한 여인이 한 달 전에 외과의이자 산파인 존 하워드 씨 앞에서 복부는 없이 심장과 폐가 달린 토끼 같은 생명체를 출산했다. 그 후 14일 뒤 이 여인은 완벽한 토끼를 낳았으며 며칠 뒤에는 4마리를 더 낳았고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출산을 했다. 한 번에 한 마리씩을 낳았으며 총 9마리를 낳았다. 이들은 모두 태어날 때 사망한 채였다. 하워드 씨는 이를 모두 표본으로 만들어 두었으며 자연과학 진흥을 위한 런던 왕립학회에 소개할 예정이라고 한다. 이 소식을 들은 왕 조지 1세와 왕세자 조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하노버 왕가의 첫 왕인 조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중요해 살짝 설명하자면 조지는 원래 하노버 선제후로 영어를 사실상 하나도 할 줄 몰랐으며 딱히 배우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왕이었던 앤 여왕이 수차례 유산한 데다 아들도 일찍 세상을 떠나면서 왕위를 잇게 된 그는 고향에서 자기 친구들을 잔뜩 데려오고 외국인들을 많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영국 왕의 궁정인데도 외국인이 바글바글했죠. 당연히 영국인들은 이를 전혀 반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조지 1세의 궁에 가득했던 외국인 중에는 나다니엘 생앙드레라는 스위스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정말 타이밍 기가 막히고 운빨이 어마어마한 커리어를 갖고 있었죠. 원래 유대인 가족의 하인으로 런던에 왔던 그는 처음에는 독일어, 프랑스어, 춤 선생으로 일하다가 검을 잘 쓸 줄도 모르면서 펜싱도 가르쳤습니다. 그러다 제자의 서툰 칼에 맞아 크게 다쳤죠. 서둘러 치료를 위해 외과의의 집으로 갔는데 세상에 의사란 직업이 이렇게나 잘 사는 직업이었던가요? 생앙드레는 눈이 휘둥그레져 주위를 둘러보다 나도 의사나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펜싱용 검인 레이피어를 팔아 수술 도구를 구입하고는 외과의의 조수로 들어갔죠. 다른 건 몰라도 행동력 하나는 끝내주네요. 그리고는 얼마 후부터 자기 진료소를 차리고 웨스트민스터 병원에서 외과의로 활동했습니다. 독일어도 영어도 프랑스어도 하는 데다 춤도 잘 추는 생앙드레는 영어 못하는 독일인으로 바글바글한 궁정에서 곧 인기를 끌었고 1723년 조지 1세는 생앙드레를 왕실 해부학자로 임명했습니다. 생앙드레는 1726년 시인 알렉산더 포프와 조지 1세의 질병을 치료했고 왕의 높은 신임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조지 1세가 토끼 낳는 여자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를 확인하기 위해 생앙드레가 간 건 당연한 수순이었죠. 그렇게 왕세자의 사무관인 사무엘 몰리뉴와 생앙드레는 메리 토프트를 확인하기 위해 출발했고 정말 타이밍 좋게도 그들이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15번째 토끼가 태어났습니다. 몰리뉴와 생앙드레는 이렇게 태어난 토끼의 폐를 잘라 물에 띄워봤는데 폐는 물에 잘 떠 있었으며 이는 토끼가 숨을 쉰 적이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게다가 토끼를 해부하자 안에서 대변이 대여섯 덩이 발견되었는데 이 역시 사기의 증거였지만 생앙드레는 이 모든 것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라며 모두 무시해버렸습니다. 생앙드레는 메리 토프트가 정말로 토끼를 낳았다고 진심으로 믿었고 왕의 해부학자가 믿자 사람들 역시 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왕은 런던 의사인 생앙드레의 말이 못 믿어웠는지 다른 의사인 키리아쿠스 알러즈를 추가로 보냈습니다. 알러즈는 생앙드레보다 훨씬 논리적으로 이 사건에 접근했고 그는 왜 메리 토프트가 출산의 고통을 호소하면서도 다리를 꽉 붙이고 있는지, 어떻게 비명을 지르다가도 의사들끼리 하는 농담을 듣고 깔깔 웃을 여유가 있는지 이상하다고 생각했고 토막난 채로 출산한 토끼의 경우 칼로 도려낸 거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토끼의 대변을 분석하여 옥수수와 지푸라기 등을 찾아내기도 한 그는 하워드가 메리 토프트의 사기에 동참하고 있다고 생각했죠. 이처럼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사건이었지만 어쩌다 토끼를 낳게 되었는지에 관한 메리 토프트의 설명을 들은 사람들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과연 정말로 그럴듯한지 한번 들으며 생각해보세요. 지난 4월 임신한 채로 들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토끼가 갑자기 뛰어나와 깜짝 놀랐다. 그래서 그 토끼를 이유 없이 쫓아갔는데 결국 잡지 못했다. 그리고 다른 토끼를 잡으려 했지만 그 토끼도 잡지 못했다. 그날 밤 나는 토끼 두 마리가 내 배 위에 앉아있는 꿈을 꿨고 다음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입덧을 했다. 그날부터 3개월간 나는 토끼 고기가 매우 먹고 싶었지만 너무 가난했기에 토끼 고기는 살 수 없었다. 이거랑 토끼 낳은 거랑 무슨 상관이야 싶죠? 하지만 당시에는 모두들 고개를 끄덕였죠. 산모가 크게 놀라거나 특히 아끼는 것이 있다면 뱃속의 아이 역시 그를 닮는다는 게 당시의 믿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임산부가 강아지를 유독 아끼면 강아지를 닮은 아이가, 돼지를 키운다면 돼지를 닮은 아이가 태어난다는 식이었죠. 그러니 토끼를 보고 깜짝 놀랐고 토끼 꿈을 꿨고 토끼 고기가 너무나 먹고 싶었던 메리 토프트가 토끼를 낳는다는 건 당시 기준으로는 너무나 상식적인 일이었던 셈이었습니다. 게다가 마침 이 시기에 유명한 의사였던 존 머브레이가 예전부터 여성은 이런 기묘한 핏덩이를 낳을 수 있다고 주장하던 차였기에 더더욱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존 머브레이는 자신의 서적에서 임산부에게 임신 기간 중 동물을 지나치게 아끼지 말라고 조언하기도 했죠. 왕세자비까지 관심을 갖자 왕실에서는 메리를 런던으로 데려와 가까이에서 관찰하라 시켰습니다. 전국은 이 사건에 열광했고 메리 토프트에 관한 책은 불티나게 팔려나갔으며 귀족들은 메리가 토끼를 낳는 걸 가까이에서 지켜보기 위해 인맥을 활용하기도 했죠. 얼마나 야단이었는지 사람들은 토끼 고기도 먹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낳을 수 있다면 토끼를 먹는 건 식인이나 마찬가지 아닐까 싶었던 거죠. 존 머브레이는 자기 주장을 뒷받침해줄 케이스가 나타나자 신이 나서 생앙드레를 도우러 달려왔고 산부인과 의사였던 리차드 매닝햄 경과 제임스 더글라스 역시 메리 토프트를 확인하러 왔습니다. 매닝햄과 더글라스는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사건이라고 생각했기에 이 사기를 잡아내려 혈안이 되어 있었고 메리가 어디서 토끼를 들여오지 않는지 24시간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사이 12월 4일이 되었습니다. 메리는 또 진통을 호소하기 시작했고 전날 메리와 관련해 새 책을 낸 생앙드레와 시골 의사인 존 하워드는 새로운 토끼가 나올 거라 생각하며 싱글벙글했습니다. 하지만 메리 토프트가 머무는 곳의 짐꾼이 메리의 시누이가 자기에게 토끼를 몰래 사다 달라며 돈을 주었다고 털어놓았고 그때부터 메리 토프트의 사기극이 본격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산부인과 의사인 리처드 매닝햄은 메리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으라고 압박했고 메리가 끝까지 토끼가 먹고 싶어서 사오라고 한 거라며 입을 다물자 계속 그렇게 모른 척하면 제대로 확인하기 위해 아주 고통스러운 수술을 할 거라고 협박했습니다.
그러자 메리는 포기하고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메리는 옷 속에 있는 토끼용 주머니에 토끼들을 담아뒀다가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 몸 안으로 밀어 넣었으며 진통을 느끼는 척 잔뜩 연기하고는 토끼를 밀어낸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설마 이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속을 줄은 몰랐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런던으로 온 뒤에는 토끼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졌기에 어쩔 수 없이 뇌물을 시도했던 거라고 했죠. 이때쯤 메리의 남편이 그동안 새끼 토끼를 구하러 다녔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메리의 출산은 처음부터 모두 사기였음이 확실해졌습니다. 그러자 전국의 사람들은 전보다도 더더욱 메리 토프트의 이야기에 열광했습니다. 토끼를 낳는 신기한 여자보다 영어도 못하는 왕이 데려온 외국인 의사들이 이런 사기에 멍청하게 홀딱 넘어갔다는 게 너무나 우스웠거든요. 그렇게 이 사건을 다룬 책자와 시, 노래 등이 쏟아졌고 메리 토프트의 이름을 건 뉴스도 사실이든 거짓이든 잔뜩 돌아다녔습니다. 토프트 사건은 산모의 상상이 아이의 생김새에 영향을 미친다는 굳건한 믿음을 뿌리부터 흔들어 놓았고 과학계에선 이 믿음에 관해 격렬한 토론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메리 토프트 사건과 얽힌 의사들은 허둥지둥 변명을 늘어놓거나 자긴 처음부터 안 믿었는데 저 의사는 믿더라 같은 식의 책자를 출간했지만 사람들은 생앙드레같이 능력 없는 의사를 믿은 왕과 왕세자를 함께 싸잡아 비웃었습니다. 메리 토프트를 처음 소개한 존 하워드는 벌금형을 받았고 자기 명성과 왕의 총애를 걸고 메리를 믿었던 생앙드레는 메리의 사기극이 밝혀지며 폭삭 무너졌습니다. 왕은 생앙드레를 궁에서 쫓아냈고 더 이상 급여도 주지 않아 그는 가난에 허덕여야 했죠. 그에 반해 생앙드레의 동료이자 왕세자의 사무관이었던 사무엘 몰리뉴는 의사가 아니기도 했고 아내가 에식스 백작의 딸이었기에 별 문제 없이 잘 살았습니다. 하지만 고작 2년 뒤 몰리뉴는 갑자기 쓰러져 세상을 떠났죠. 왜 죽었는지를 두고 몰리뉴의 사촌은 생앙드레가 몰리뉴를 독살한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몰리뉴가 죽은 뒤 얼마 안 되어 생앙드레가 몰리뉴의 아내하고 결혼해버렸거든요. 이 주장으로 딱히 별일은 생기진 않았지만 몰리뉴의 아내인 엘리자베스는 왕비궁의 자리에서 쫓겨나긴 했습니다. 엘리자베스가 꽤 부유했기 때문에 생앙드레는 아내와 함께 시골에서 잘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죽으면서 아내의 재산이 모두 아내 쪽의 가족에게 넘어가 버렸고 자기가 투자한 건 다 망한 데다 화재까지 있으면서 그는 다시 땡전 한 푼 없는 신세가 되어버렸죠. 그는 결국 노인 빈민 구호소에서 죽을 때까지 살았습니다. 생앙드레는 1776년에 96세의 나이로 사망할 때까지 50년 동안 다시는 토끼고기를 먹지 않았으며 친구들도 절대 토끼고기를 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12월 9일 메리는 토트힐 필즈 브라이스웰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남편도 수색을 거치지 않고는 메리를 보러 올 수 없었지만 메리의 감방은 대중에 완전히 노출되어 사람들은 마치 동물원을 구경하듯 메리를 구경하러 와 비웃거나 약올리고는 했죠.
조지 1세는 이 토끼 낳은 여자를 빨리 치워버려야 사람들이 메리의 이야기를 그만할 거라 싶기도 했고 딱히 피해를 본 사람이 없어 뭔 죄라고 해야 할지도 불확실했기에 몇 달 만에 메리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메리는 그 뒤 딸도 낳고 자주 여기저기 저녁 식사에 초대되기도 하고 범죄에 더 연루되기도 하다가 1763년 1월 60대 중반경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도대체 메리 토프트는 왜 이런 일을 벌였던 걸까요? 이유에 관해선 여러 이야기가 나오지만 사실 정확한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 남편부터 시누이에 시어머니까지 토프트 집안 사람들은 다 연루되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금전적 이득을 본 것도 아니거든요. 다만 원래 토끼가 아닌 고양이의 발과 머리를 한 토끼의 형상을 낳았다는 점, 하워드가 처음에 관심 없어 하자 몇 차례 다시 불렀다는 점 등을 통해 사람의 몸에서 난 괴물이라고 사기를 쳐서 소위 믿거나 말거나 용으로 관람객에게 돈을 받으려 한 걸 거라는 추측이 있습니다. 왕까지 관심을 갖게 되면서 생각보다 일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렸지만 말이죠. 토끼를 낳은 여인 메리 토프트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역사 속에는 정말 별일이 다 있죠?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